대한민국의 체제를 수호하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그 다음에 또 그 노무현 때는 좀 덜했고 그 다음에 이제 김대중 때 국정원 안에 좌파들을 싹 집어넣어가지고 지금 국정원에서 비율이 5대5로 됐다는데, 아니 세상에 국정원이란 단체가 어떻게 이렇게 무너지게 됐습니까? 친정집을 좀 흉보기가 못하지만.
네, 못합니다.
네. <laughs>
네네. 아, 지금 <clears throat> 과거에 중앙정보부에서 그다음에 1980년도에 안기부 국가안전기획부로 바뀌었다가 김대중 정부 때는 국가정보원 국정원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하하.
이 과정을 지켜보면 점점 더 대한민국을 체제를 수호하는 기능이 약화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예.
문재인 말년에 마지막 쐐기탄을 박으려고 신영복 간첩의 왕이 쓴 그 필체를 국정원의 원훈석으로 갖다 박아놓고 문재인이가 나갔죠.
네. 네.
그 의미가 뭡니까?
결국은 국정원이 체제 수호 기관으로서의 정체성을 빼기 위한 매우 고도의 전략적 행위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게 시간이 없으므로 나중에 방송을 통하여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시고, 이 시간에 우리 시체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시체 사진을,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끔찍하게 이게 한반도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한번 보시면, 영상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 앞에 지금 보이시는 시체 사진, 여기는 왜 모니터를 설치를 안 했나?
대전 형무소에 있는 사진.
다, 전체 다. 자, 대전 거부터 계속 옮겨가면서 시체 구덩이 사진을 계속 이어서 보여주십시오. 자, 저 시체 사진을 보면서 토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사람을 죽인 사람이 누굽니까?
6.25 전쟁 때 그 마을에 북한군이 내려왔습니다.
네. 그렇지.
그런데 그 북한군을 도운 협조자, 바로 그 마을에 있는 좌파 주민들이 바로 그 악행의 주인공들입니다.
실제로 이 시체 사진 계속 보여주라고. 방송실, 그렇지. 계속 보여줘. 계속 띄워. 돌려가면서 계속 띄워요. 계속 돌려가면서 계속 보여주라고. 이 시체를 만들어내는 이 사람들이 북한의 인민군이 죽인 게 아니고 평소에 마을에서 언니, 오빠, 삼촌, 아저씨, 누나 하면서 살았던 사람 중에 같은 마을 사람이 그걸 속칭 말해서 좌익이라고 하죠.
네. 네. 네.
좌익.
네, 좌익.
근데 보통 때는 그게 좌익 우익이 표시가 안 나다가 6.25가 딱 일어나니까, 북한군이 내려오니까
네. 북한군이 내려오니까 바로 돌변해가지고
같은 마을 안에 사는 좌익이 우파 국민들을 죽인 사진이 바로 이 시체 사진 맞죠?
네. 주로 그렇습니다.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왜 70년이 지난 이후에 이런 시체 사진을 왜 보여주느냐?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 다시 또 돌아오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지금 그때에 45년부터 48년까지 조직했던 마을 공동체, 박헌영의 조선인민위원회.
예. 거기에 인민위원회라고.
그렇죠.
예, 그것이 마을 읍면동 단위별로 인민위원회가 구성됐죠.
그 사람들이 저 사건을 일으킨 거죠.
그렇죠, 결국은.
그런데 그와 같은 똑같은 일이 대한민국에서 다시 이루어지고 있다.
예.
지금 하는 말에서 주민자치회, 지금 동사무소마다 조직하는 주민자치회가 바로 조선인민위원회가 같은 성격으로 조직되고 있다.
예, 주민자치회. 예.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확실합니까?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과거의 인민위원회의 본질이 뭐냐 하면 그 동네에 있는 좌파 주민들에게 절대적 권력을 줌으로 인해 가지고 우파 주민들을 박해하도록 했다는 게 본질이 있습니다.
네. 어. 아.
그런데 지금 현재 마을에서 만들고 있는 1200개의 조례로 만든 주민자치의 본질이 똑같습니다.
음. 아. 아하.
결국 그 마을에 있는 좌파 마을 활동가들에게 절대적 권력을 주고 그 주민들을 통제 억압할 수 있도록 장치해 놓은 것이 바로 주민자치회다.
어. 어. 문재인이가 그 작업까지 완성해놓고 대통령이 물러났죠.
예, 했죠.
그러면 그 좌파 마을을 완전히 간첩 마을로 만들기 위해서, 지도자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마포에 있는 성산마을, 성미산마을, 거기서 생산해서 이 사람들이 지금 동네에 있는 마을로, 지방마을로 계속 침투되고 있죠.
예. 성미산 마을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것을 속칭 말하는 공동체 마을, 또 주민자치회, 예, 이름도 여러 가지 있지만, 예, 예.
마을 공동체, 주민자치회, 마을 교육 공동체, 마을 경제 공동체, 자치경찰제, 이와 같은 형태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김정은이가 미사일을 서울에 쏠면 그걸 기점으로 하여 지금 한국에 있는 모든 마을에서 조금 전에 시체 사진 본 사건, 이런 일이 다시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는 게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사실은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모르고 계시지만 주민자치회에 장악하고 있는 좌파 마을 활동가들과 그 밑을 백업해주는 좌파 주민들이 합세해가지고 지금 마을을 장악하고 있거든요.
아, 음, 음, 음,
그래 되면 이들이 해야 되는 하는 일은 뭐냐면 앞으로 주민들을 완전히 우분화시켜가지고 앞으로 총선, 대선 모든 선거 때마다 좌파 세력, 마을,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정권을 장악하는데 본질이 있습니다.
아, 아, 음, 아, 본질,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북한에서 예를 들면 남침을 해온다든가 할 때 바로 그렇게 동조 반응을 일으키도록 국민들을 완전히 무력화시키도록 하기 위한 어떤 기관이라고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예, 예. 문제는 이와 같은 사건이 우파 대통령인 이명박 때부터 시작이 됐다고 하는 그 비참함입니다.
예. 그때 이명박 대통령이 바로 정권 말기 2012년도 12월 달에요.
맞습니까? 어, 예,
뭐를 통과시켜줬냐면
음,
협동조합 기본법을 통과시켜줬습니다.
그렇지.
좌파들이 그렇게 간절히 원했던 협동조합 기본법을 만들어 줌으로 인해서 좌파들은 앞으로 100년 내에 가장 위대한 대통령으로 남을 사람이 바로 이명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 하하.
협동조합 기본법을 통과시켜줬기 때문입니다.
좌파들이 그런 말을 했어요?
예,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명박 어디가 있나요?
교도소에 가 있죠.
하하.
결국
그 후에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당한 거죠.
예, 박근혜 대통령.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도요, 2013년도에 주민자치회를 시범 실시할 수 있는 조항을 넣은 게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결국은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우파 대통령들은 개념도 없는 사람들이야.
개념 없습니다.
이래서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렇게 됐고 본인들도 비참하게 되어서 두 분들이 다 깜빵을 가게 됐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지나간 옛날 얘기가 아니라 우리 앞에 다시 다가오고 있다는 얘기죠.
네,
대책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하면 이걸 이길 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 우리가 대책이 없느냐?
네. 네.
반드시 있습니다.
아하.
뭐냐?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요.
네.
우리 국민들 중에 좌파 정권을 투표를 한 사람이 1600만 명이 넘는다고 했는데요.
네.
그분들이 주한미군 철수를 반대하는 사람이 90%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속아서 그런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
주민들, 국민들을 깨우면 되는 것입니다.
깨우쳐야죠.
지금 대한민국 앞에 처해진 위기가 얼마나 중차대한 위기인지 이것을 제대로만 알려주면 이 위기 돌파할 수 있습니다.
아. 음.
그러면 지금요, 많은 사람들은 지금 대한민국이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음. 음. 아.
그런데 사실 기울어진 운동장이 아니고요, 뒤집어진 운동장입니다.
음. 네.
이미 전복됐다고요. 지금 이미 좌경 정도가 아니고요, 이미 적화된 상황입니다.
아. 아하.
우리가 이런 어떤 역사 정확한 팩트를 이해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앞으로 3,500여 개의 읍면동에 가셔서 전단지를 나눠주거나 소책자를 나눠주거나 주민들을 모아놓고 깨우는 교육운동을 하거나 이와 같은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하부구조 모든 국민들을 깨우는 운동을 전개할 때, 그러면서 우리 국민들이 아, 정말 대한민국 앞에 처한 위기가 이런 거구나 하는 걸 확실하게 깨닫기만 한다면,
음. 음. 아. 아. 네. 네. 그래서 교수님이 국정원도 다 때려치워버리고 그렇게 정들어던 27년 동안의 국정원에 사표 내고 나라를 지키기 위하여 야전으로 지금 아스팔트를 뛰어나오셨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대책은 하나밖에 없다. 우리도 거기에 대항하는 자유마을을 조직해야 되겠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3천
자유마을 조직에 여러분 앞장서기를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만약에 우리가 마을을 마을로 대항하지 아니하면 앞으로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나 없나요?
없습니다.
아,
왜냐하면은 지금 여러분들 지금으로부터 3년 전에 2019년도 10월 달에 광화문에 모여서 나라 걱정 위해서 태극기 흔드셨죠.
그렇지.
지금 그때는 정권을 잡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걱정하는 마음으로 나오신 겁니다.
아, 그렇지. 맞아요.
그런데 지금 3년 뒤에 오늘 모이신 것은 성격이 달라요.
네. 전혀 달라.
지금은 뭐냐? 조직화를 하기 위해서 모이신 겁니다.
그렇죠.
지금 좌파들이 마을로 조직화를 하고 지금 침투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과 대항해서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도 조직으로 대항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우리도 1천만을 조직하여 자유마을로 대항하기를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진정한 주인입니다. 옆 사람 주먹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주먹을 딱 쥐시고 옆에 좌우에 당신이 대한민국의 주인입니다. 시작! 앞뒤로 다시 해서요. 아무리 봐도 너밖에 없어. 시작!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도 할 일 없어서 이런 짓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지금 해체되기 직전에 왔기 때문에 우리가 마지막 힘을 발휘하여 하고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국민들은 이 운동에 다 참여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에 한 분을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